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다 한 복판쯤에서 갑자기 심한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배 뒤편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셨고 제자들은 한참을 노를 저으며 사투를 벌이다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급기야 주님을 원망하듯 부르며 깨웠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다 나름대로 인생에 대해 일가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다 인생에 대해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경험을 갖고 있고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에 대해 나름대로 모두들 대단한 자존심을 갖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함부로 남의 인생에 대해서 훈수를 두는 것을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그만한 것 나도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특히 남자들은 어디 가다가 절대로 남한테 길을 잘 묻지 않습니다. 운전하다가 계속 근처를 뱅뱅 돌면서 헤매면서도 어지간해서는 남한테 길을 묻지를 않습니다. 이게 알량한 남자의 자존심입니다. 요즘은 다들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어떤 고집센 남자는 내비게이션도 잘 안 켭니다. 옆에 앉은 부인이 보다 못해 답답해서 내비게이션이라도 좀 켜보라고 그래도 곧 죽어도 자존심을 세웁니다. 우리는 이런 자기 인생에 대한 자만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웬만한 상황에서는 주님을 잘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좌절될 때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이 나를 덮쳐오게 됩니다. 그때 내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실체가 드러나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분명히 그 배에 주님이 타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주께서 그 배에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에게 실제적인 위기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우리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 믿음이 얼마나 실제적인 위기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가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교리적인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기의 지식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 속에서 작동하지 않는 믿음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그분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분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에게는 때로 예상치 못한 풍랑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그 교훈을 위해 우리에게 인생의 때로 풍랑을 허용하십니다. 제자들은 그분을 충분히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놀랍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우리의 경험과 계산과 이해의 범주 안에서만 역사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것으로는 우리가 절대로 믿음의 능력을 맛볼 수 없고 입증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의 일만 가지고 장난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늘 믿음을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과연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자기의 지식, 경험, 자신감, 신념을 믿음으로 혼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진실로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행동하는 것을 보면 언제나 자기가 납득되고 이해되는 범주 안에서만 놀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믿음을 훈련받지 못합니다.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믿음은 도전이 없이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큰 풍랑이 때로 훌륭한 선장을 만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원치 않든 원하든 인생의 풍랑은 우리에게 몰려올 것입니다. 그 풍랑이 크든 작든 그리고 일상의 삶 속에서 늘 우리의 믿음을 주께 온전히 고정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진정한 믿음 있는 사람으로서 온전히 살아낼 수 있길, 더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